시작하기에 앞서 한국 국대, 페이손, 훈련 오레이 패치 등 모든 패치는 네이버 카페 RFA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며 패치는 PC 버전만 가능합니다.
어? 왜? 잠깐만. 아, 나는 내가 되게 똥 싸고 있는 줄 알았는데 뭐야? 강인이 이달의 선수를 탔는데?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천재 미드필더 아니냐? 18살에 갓 EPL 데뷔한 신인이 바로 이달의 선수상. 와, 근데 진짜 깜짝 놀랐네. 야, 10월달도 달려보자 강인아. 근데 강인이가 아직 6경기 1도움이란 말이야. 오늘은 공격 포인트 다 기록하겠다는 마인드예요. 이달의 선수 이강인 출격. 다들 유튜브 커뮤니티 보셨나요? 오늘부터 동시송출함과 동시에 매일 8시에 생방송을 진행하고 이제 그날 뭐 할 거냐는 오전에 카페를 통해서 공지를 하고 수요일 일요일은 휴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나 진짜 저번 방송에서도 말했지만 강인이로는 진짜 안 뛰어본 팀에 좀 뛰고 싶어. 아스날도 자주 뛰었고 맨유 뭐 에버튼 갈까? 근데 이게 구조적으로 나중 가서 K리그 갈 수 있는 구조가 안 돼요 이 게임이. 오버롤이 높아져서. 아 진짜 유튜브 각은 딱 그건데 이달의 선수 이강인, 이게 이달의 선수지 막 이러면서 잘해야 되는데. 그렇지 이거지. 할로 형님. 야이! 와우 와 와 와. 아, 내 어시스트가 아닌 게 좀 아쉬운데. 아, 아깝다. 그래도 강인이가 만들어냈다 이거는. 아, 이거 어시스트 아닌 게 좀 아쉽네. 아, 좋다. 자, 다음 경기는 셰필드. 강인이로 해트트릭을 좀 거시기 하고 어시스트 2개 정도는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이 컨텐츠의 제일 중요한 점, 아직 이강인은 18살이다. 그게 제일 중요하지. 시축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18살. 이거 줘야지. 그렇지. 할로 할로. 와우, 이건 진짜 아깝다. 이제 바셀이나 레알 가겠네. 아, 선언합니다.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안 갑니다. 이래놓고 막상 또 제우면은 고민할 것 같긴 해. 우와 우와 우와. 강인아! 우와! 어! 와, 너무 아깝다. 다음 이적은 이적 제한 먼저 온 팀 가자고? 오케이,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 오케이, 다음 이적은 첫 제한 준 팀으로 가자. 그렇지, 윌셔 나이스. 반대편! 와! 제발! 오! 우와! 진짜. 이번 경기는 잠 못 잔다. 아쉽다. 다음 경기는 뉴캐슬이네요. 뉴캐슬 가자. 때려! 우와! 와, 이거 진짜 잘 찼는데. 생각보다 많이 빗나갔잖아. 까비요. 이런 시도 나쁘지 않아. 하, 잘하자. 후반전에 골 못 넣으면 못 넣는 거지. 요즘 괜히 말했다가 이거 안 돼. 어쨌든 공격 포인트 기록하겠다는 마인드. 아, 아쉬운데 이거 3화부터는 좀 터져야 되는데. 헉? 우리 국대 소집 안 됐네? 오!
한 경기만 쉽시다 여러분. 한 경기만 쉬도록 할게요. 한 경기만. 강인이 국대 차출도 안 됐고 이거는 쉬어줘야 돼. 쉴 명분이 생겼어.
감독 리의 뛰어난 경기력을 칭찬. 웨스트햄의 이강인은 최근 몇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마침내 오늘 감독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선수에게 몇 가지 목표를 정해주고 그는 내가 요구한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이 선수는 요즘 우리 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으며 최근에 보여준 성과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라고 웨스트햄 감독이 말했다고 합니다.
감독님은 진짜 무한신뢰란 말이지. 자, 코리안 더비 갑시다. 일단 웨스트햄 순위가 나쁘지가 않아 생각보다. 최저 득점팀이자 최저 실점팀. 공격이 문제인 거야, 공격이. 가봅시다. 토트넘전 우리 홈에서 펼쳐져요. 와! 이 그림이지 여러분, 이 그림이지. 와, 이게 뭐야. 와, 이거지. 이강인과 손. 손형 기다렸어요. 흥민이 형 앞에서 보여주자. 대한민국의 현재와 대한민국의 미래가 만났다. 아, 여기 계신다. 아, 형 따라와 보세요. 못 따라오죠? 수비를 안 하는 거. 흥민이 형! 아! 와! 진짜 이거는 보여줄 수 있었는데. 근데 뭔가 이번 경기 느낌은 되게 좋은데? 약간 지금 뭔가 평소랑 되게 느낌이 달라. 뺏어줘. 아! 우와! 이게 손흥민인가? 이게 손흥민이야? 조각도에서 와, 흥민존에 제대로 걸렸는데? 와, 제대로 감았죠? 골대 맞고. 이거는 키퍼 이거는 누구도 못 막지. 이건 인정. 강인아, 너도 보여줘야지. 이거 지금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시청률 1등이거든요. 지금 보여줘야 돼. 오! 오! 아, 오프사이드야? 와. 야, 다음 경기 첼시야? 뭐 죽음 일정 뭐냐 갑자기? 아, 진짜 나 근데 이거 지금 데뷔골 넣으면 되게 기쁠 것 같아. 언제든. 근데 사실 강인이가 골게터 스타일 아니잖아요. 그럼 어시스트라도 하던가, 그지? 아쉽다. 이번 경기도 진짜 아쉽다. 이렇게 매번 매 경기가 아쉽냐 어째? 안 되겠습니다. 월드 클래스로 갑니다. 첼시잖아 또 다음 상대가. 그리고 뭐 좀 핑계긴 한데 AI 개선 패치를 해와서 더 어려워진 것도 있어 사실. 이거 골대야. 간만에 나왔네 골대. 강인이 시즌 첫 골대죠? 우와! 우와! 근데 플레이 너무 좋았는데. 아, 진짜 약간 마음에 부담감이 있어서 그래 지금. 아, 이제는 해야 되는데, 이제는 해야 되는데 계속. 괜찮아 강인아, 편하게 하자, 편하게. 사실 지금 급한 건 첼시거든. 우리는 뭐 첼시 상대로 비기면 개이득이지. 비기면 개이득. 비기면 똑같잖아 월드 클래스로 내려도. 오케이, 아스날전 지금 11경기 1어시스트예요. 물론 경기 내용만 보면 나쁘지 않게 하고 있어 강인이가. 하지만 이제는 기록으로 보여줘야 될 때야. 이번 경기 집중 좀 할게요. 이거 진짜 안 돼 이대로 가다가.
그렇지. 와, 이거는 넣어주지. 아니야, 좋게 생각해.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야 합니다. 아스널 상대로 전반전 잘했어. 괜히 내가 지금 성적에 조급해서 그러는 거야. 잘하고 있다 너는 강인아. 슬럼프다. 아, 근데 슬럼프가 어떻게 끊이지가 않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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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항상 이렇다니까 이 결과가. 와, 80. 그래도 80이 됐어요. 사실 통계를 보면 12경기 1도움이긴 해도 평균 7.2라는 거는 생각보다 잘하고 있다는 거야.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저 이적각 보겠습니다. 이제 처음 제안 오는 클럽으로 이적하기로 했죠? 최근, 아, 근데 감독님이 강인이를 너무 좋아해. 근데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죠? 넘어오셨죠? 아, 진짜 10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드디어 받아주셨네요. 아, 근데 이게 맞나? 이적하는 게 맞아. 내가 힘들면 내가 이적해야 되는 게 맞지. 왔다. 이거 왔어요. 여기입니다. 무조건 여기로 갑니다. 어느 리그든 어디 팀이든 무조건 여기로 가겠다는 마인드. 마인드가 아니고 진짜 가야 돼요? 갑니다. 라리가 리턴이에요. 가자, 비아레알. 오히려 비아레알이 나을 수도 있어. 오? 비아레알 5등? 비아레알 이거 유럽 대항전 나가겠는데?
데이비드 모예스는 이 선수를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지만 이 공격형 미드필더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다.
네, 아이고 모예스 감독님 감사합니다. 다시 스페인 돌아온 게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어. 오케이, 데뷔전입니다. 왼쪽 윙어인데 사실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일단 가자. 강인이가 아예 못 뛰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야, 근데 진짜 어떻게 한 번도 안 뛰어본 팀으로 계속 가고 있다, 그죠? 신기하게도. 너에겐 오히려 라리가가 너의 무대가 될 수도 있다, 진짜로. 와, 헤딩으로 콩! 콩! 아, 까비. 와! 와! 오! 너무 빼박 아니야? PK 안 주나 진짜. 와, 이게 뭐야. 이거는 팔이 아니고 이건 진짜 손인데. 와, 진짜 레전드. 아, 진짜 억울하네. 핸드볼 킨 거예요, 참고로. 그래도 첫 경기부터 약간 적응한 느낌이야. 어째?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뭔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더 잘 돼. 더 잘 되는 느낌이야 나는. 아, 기분 탓인가? 괜히 나왔나? 아니야, 모르겠어. 이거 해결할 방법은 빨리 강인이가 쑥쑥 커가지고 내가 캐리해야 돼. 내가 강인이가 캐리해야 돼 진짜로. 좋아, 이거 노린 거고요. 노린 거고요 이것도. 그렇지, 제발. 빠카! 그렇지. 바로 어시스트 꽂잖아요 진짜. 여기야, 라리가가 너의 무대다 강인아. 강인아, 라리가가 너의 무대야. 내가 보기에 이거 웨스트햄이면 못 넣었어. 아, 공격 포인트 좋고요. 바로 그냥 이적하자마자 공격 포인트 올리잖아. 이거는 감아차기!
또 골대야.
이거는 왜 골대냐? 왜 골대야? 오, 잘 찼잖아.
또 골대야.
아, 근데 라리가 좋다. 라리가 좋아. 여러분 여기 잘 온 것 같아. 비아레알 마음에 들어. 여기서 성장한다. 아, 좋다. 그래도 강인이가 결승 어시스트 했네요. 우와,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데뷔전 man of the match네. 와, 비아레알 4등으로 올라갑니다. 이러면은 진짜 야, 챔스 가자. 다음 시즌 비아레알 챔스 제가 보냅니다. 제가 비아레알 챔스 보낼 겁니다. 바야돌리드전도 갑시다. 연속 공격 포인트 까보자고요.
This is the lineup for Villarreal.
야, 카솔라 형님 지리십니다. 역시 클라스 어디 안 가셨네요.
Shaky in recent games.
빠카 까비. 오, 코너키커 이강인. 이거 잘하면 프리키커도 강인일 수가 있어. 반대편. 이게 강인이의 장점.
Get the ball into the box now.
아, 뭐야. 아, 그냥 혼자 할걸. 아, 이제 기회 오면 그냥 혼자 때려볼랍니다, 여러분.
Whipped in hard and low.
아, 이거는 나 때문에 먹혔다. 내가 만회한다. 강인아! 강인아! 프로통산 첫 데뷔골. 드디어 터지는구나. 아, 라리가의 360도 리플레이. 그냥 그대로 보여주지. 아까 그 각도가 이뻤는데.
A strike of awesome power from an awesome player.
라리가가 답이었다. 라리가 오자마자 지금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거든요, 이거.
From a long, long way out.
좋았다. 약간 풀어나가는 것도 깔끔했고 마무리는 미쳤고. 그렇지. 그렇지. 내가 물론 왼쪽 윙이지만 지금은 여기. 그렇지. 이곳이 나의 무대. 이곳이 강인이의 무대. 아, 깔끔했다. 깔끔했어. 아, 강인이 1골 1도움. 당연히 man of the match죠? 좋아요. 야, 이것도 진짜 이적하자마자 이달의 선수상 받겠다. 진짜.